안녕하세요. 대신 먹어보는 여자 대먹녀 양띵입니다. 네, 바로 오늘의 신메뉴는 팔도 비빔면, 팔도 쫄 비빔면, 바로 이겁니다. 네, 팔도 쫄 비빔면인데 기존의 팔도 비빔면보다 약간 쫄깃한 면발로 바뀌었고, 그리고 좀 더 땡기는 매운맛으로 바뀌었다는 네, 팔도 쫄 비빔면과 한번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다면 일단 개봉부터 해볼까요? 기존의 팔도 비빔면은 약간 얇은 면이고, 이번에 바뀐 팔도 쫄 비빔면은 약간 보기에도 두꺼워요. 한번 보시겠어요? 이게 쫄 비빔면, 이게 그냥 비빔면. 자, 그렇다면 제가 지금 만들어 오도록 하겠습니다. 면을 삶고 있습니다. 더러운 우리 주방. <laughs> 어이. 면을 삶아왔습니다. 이거는 아까 보셨다시피 기존의 팔도 비빔면, 이거는 팔도 쫄 비빔면. 그럼 비벼볼까요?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면 두 그릇이네. <laughs> 자, 그렇다면 기존 팔도 비빔면부터 먹어볼게요. 기존의 팔도 비빔면 맛이고요. 약간 매콤하면서 새콤달콤 비빔면. 이번에는 새로 나온 쫄 비빔면. 정확한 판단을 위해 안에 있는 걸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왜요?
너무 매워. <laughs> 아! 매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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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워. 야, 진짜 매워. 오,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매워. 아, 아, 씨. 제가 그렇게 매운 걸 못 먹는 편이 아닌데도 아, 확실히 이거랑 이건 전혀 다른 맛이에요. 쫄만 붙은 게 아니라 약간 불닭볶음면 차가운 편? 어, 맵지만 좀 땡기는 맛. 너무 많이 먹으면 또 엄청 매워서 멘트 못할 수도 있어.
그렇게 쫄깃쫄깃하진 않아요. 그러니까 쫄면의 그런 느낌을 원했다면 그거엔 좀 못 미치지만 매워요. 진짜 맵고, 어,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먹기가 약간 힘들겠지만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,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약간 진짜 불닭볶음면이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요? 쫄 비빔면 별점은요? 팔 점? 땡기는 매운맛, 그 포장지 그대로인 것 같아요. 음, 땡겨요. 자, 그렇다면 자, 그렇다면 대신 먹는 여자 다음 신메뉴에서 뵙겠습니다. 빠이!